관측을 잘 하셨으면 이제 망원경을 분해하고 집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망원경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설치한 거에 역순으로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먼저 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게 무게중심이 안 맞으면 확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적당히 안 움직일 자세로 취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고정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접안렌즈도 처음에 설치할 때 뺐던 뚜껑을 잘 끼우신 다음에 케이스라든지 가방에 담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인더 스코프, 여기도 뚜껑을 잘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경통에서 천정미를 뺐을 때 나사를 천정미를 잡으시고 나사를 적당히 푸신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뚜껑은 찾기 쉬운 곳에 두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액세서리 선반에다가 올려두시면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망원경 뚜껑도 잘 닫으시고, 다음에 파인더 스코프도 옆에 있는 나사를 살짝 푸시고 이렇게 밑으로 빼시면 되고요. 뚜껑을 잘 닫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경통을 잘 잡으신 상태에서 dovetail plate를 고정하는 나사를 푸신 다음에 잘 내려서 넣으시면 되고, 요 같은 경우도 빼시기 전에 먼저 뚜껑을 잘 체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포커스도 나와 있는데 이것도 잘 밀어 넣으시고요. 이렇게 되면 경통에 관한 거는 다 분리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가대를 분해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치했던 거를 풀으신 다음에 삼각대를 접으시면 돼요. 먼저 손잡이를 빼시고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반대 방향으로 해서 걸리적거리지 않게끔 하시고, 가대를 잡으신 상태에서 삼각대 밑에 있는 중심봉을 이렇게 풀러서 빼시면 돼요. 액세서리 선반을 먼저 뽑으셔도 되고 요 가대를 풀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액세서리 선반을 먼저 푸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액세서리 선반을 푸실 때는 막 이렇게 풀다 보면 이렇게 떨어져서 잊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뺏었던 나사는 다시 잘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럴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손이 잘 얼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생각같지 않게 잘 떨어뜨리고 그럴 수 있습니다. 잘 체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경유대 가드를 잡고 중심봉에 있는 나사를 풀러서 이렇게 다 풀러도 이걸 다 뽑으실 필요 없고 적당히 풀게 되면은 요 경유대 가드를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심봉은 항상 이게 분해돼서 잊어먹지 않도록 항상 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분해는 이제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으시고, 접으실 때는 땅을 이용하셔 가지고 이렇게 펼치시는 게 편하고, 접을 때도 이렇게 밀어서 접으시면 쉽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관측이 끝나시고 집에 가실 때는 안전운전 꼭 유의하십시오.